맨시티 팬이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?
2008년부터 맨시티 팬을 했습니다. 제가 고등학교 3학년 그때 된 이유는 두 가지인데, 하나는 그때 다 아시겠지만 박지성 때문에 맨유 팬이었잖아요. 그게 뭔가 약간 저는 좀 와닿지가 않았어. 뭔가 난 다른 팀 팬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 있었고,
아, 튀고 싶었다?
약간 홍대병이었네, 홍대병.
그렇죠. 저는 남들이 좋아하는 거 잘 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맨시티를 생각을 했었고, 그리고 때마침 그때 그 만수르 씨가 인수를 했어요. 그 시즌 때.
탁신 아닌가요, 탁신?
08 때 아마 탁신에서 만수르로 넘어가는 시기였어.
음,
그래서 그때 제가 FM을 한창 했는데, 다들 아시겠죠? FM 할 때 약간 부자 구단주인데 막 커지는 팀들 하고 싶어 하잖아요. 그때 맨시티로 플레이를 하면서 겸사겸사 맨시티 팬이
음, 음.
좋다.
됐었죠.
기억에 남는 경기가 있다면 어떤 경기일까요?
저는 이제 기억에 남는 경기는 제가 군대 있을 때 그 식스 앤 더 시티, 맨유를 식스 앤 더 시티로 이겼을 때 그 발로텔리가 딱 하면서 Why always me 했을 그 순간, 발로텔리 Why always me, 난 그 순간은 아직도 강한 희열이 있어요.
아,
그때 뭔가 그게 발로텔리가 왜 Why always me였냐면, 왜 맨날 나한테 뭐라 하냐, 나 이렇게 증명하지 않았냐 했는데, 그게 약간 우리 팀을 얘기하는 것 같기도 해가지고 뭔가 강한 좀 희열이 있었어요.
음.
중의적 표현이다.
아.
왜 우리 팀한테 자꾸 뭐라 하냐, 우리 팀 보여줬다 이제. 그때 경기 자체도 너무 스무스하게 재밌었고, 그때가 진짜 아직도 잊혀지지 않습니다.
아니, 이기니까 재밌지, 이기니까.
당연히 이긴 게 재밌지, 그럼 진 게 재밌니?
난 재미없었어. 나 그거 아직도 안 봤어, 그 경기를.
<laughs> 좀 봐라 한번. <laughs>
맨시티 첫 우승 때 뭐하고 계셨어요?
그때도 군대였는데 그때 기억나는 게 주말마다 그 SBS 스포츠에서 EPL 하이라이트를 해줘요. 그때 그날 그 전날이 경기였나 했고, 그날 그 군인은 모르잖아. 인터넷을 못하니까 우승했는지 모르고 녹화로 봤지만 저한테는 라이브였죠.
아, 라이브를 몰랐었구나.
그게 보고 와 정말 엄청난 희열과
아, 그 아게로 골.
아, 그거 멋있지.
와 그때 맨유가 먼저 좀 끝나고 기다리고 있었잖아. 맨유가 썬더랜드를 이겼었나?
음.
그때 이겼다고 막 그러고 있었지.
그때 맨시티가 아게로 넣고 그때 웨인 루니 표정을 한번 보여줬었는데 좀 여러모로 엄청난 희열이 있었어요.
음.
그때 진짜 짠 거 아니면 할 수 없는, 진짜 거의 짜도 이렇게 못할 텐데.
드라마였지. 음,
맨시티 팬에게 아게로는 어떤 존재일까요?
아게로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처음으로 약간 호빙료도 있었지만 약간 우리를 믿고 와준 약간 그래도 월클급은 아니었지만 A급 이상의 선수였던 것 같아요.
음.
그 전에 왔는 게 막 콤파니 사발레타도 같이 왔지만 그 사람들은 이제 어쨌든 유망주였을 때 왔고, 아게로는 거의 그래도 그 시절로 치면 홀란드급이었잖아요. 홀란드급이었는데 맨시티 이런 뭐 A급 안 가고 지금으로 치면은 어딜까? 약간 뉴캐슬이나 웨스트햄 이런 데 온 거잖아요. 근데 호빙료는 거의 한 시즌 만에 나갔고, 아게로는 계속해서 충성심 있게 어떻게 보면 같이 월클로 성장했으니까 유망주에서 굉장히
네. 그때 왔던 수많은 공격수들 중에 살아남은 건 아게로 하나뿐이다.
아데바요르, 뭐 산타크루즈, 조, 제코, 뭐 벨라미 엄청 많았죠.
벨라미. 네.
유일하게 남아준 그 충성심도 굉장히 컸고.
그쵸.
동상도 만든다던데요.
맞아. 동상 만들고 거의 뭐 아게로는 진짜 레전드죠.
아니, 만들만 하지.
아게로, 실바, 콤파니는.
그 맨시티 팬이 생각하는 맨시티 역대 베스트 11.
골키퍼는 뭐 조하트고, 에데르송 잘하긴 한데 어쨌든 상징적인 의미로 저는 둘 중에 쓰라 그러면 조하트 쓸 것 같아요. 잘하는데 조하트가 뭐 그렇다고 못 쓸 정도는 아니니까. 왼쪽 풀백은 뭐 많이 고민했는데 그래도 콜라로프가 아닐까.
왼쪽.
콜라로프.
각도기,
아,
이 진짜 팬심에서 나오는 그거네.
세르비아 각도기가 아닐까. 약간 모자른데 정이 가는 그게 있었어요.
아,
아,
콜라로프가 아닐까 싶고.
그렇죠.
콜라로프.
센터백.
센터백은 뭐 콤파니랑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오타멘디. 우측 풀백은 뭐 워커죠, 워커.
사발레타는,
아, 사발레타. 그렇게 치면은 사실 사발레타죠.
사발레타는, 아,
워커 사발레타로 하면은 그 기준은 워커가 더 잘할 수도 있는데 사발레타 써도 우승은 할 수 있을 정도는 아닐까.
음,
미드필더 3인방.
아, 진짜 어렵다. 그 세 명 야야투레, 실바, 덕배인 것 같아. 톱은 뭐 아게로지.
아게로.
좌윙포는 스털링, 우윙포는 맨날 바뀌어서 매번.
베나
베나실, 마레즈, 또 뭐 사네, 호빙요, 뭐 숀 라이트 필립스.
음,
우측 계속 뭔가
맞다.
음.
안정해졌었죠.
쇼나.
한 명 뽑자면 아, 이거 애매하다. 그래도 마레즈이지 않을까.
마레즈.
지금까지 봤을 때.
아, 진짜?
베실바는 진짜 한 시즌 했고 마레즈 그래도 세 시즌 정도 작년에 진짜 잘했고, 마레즈가 와서 그래도 펩 축구가 좀 완성이 된 것 같아요. 그 퍼즐이.
음,
거의 저 멤버가 맨시티의 1차 황금기를 만들어낸 멤버들이네.
아, 맞아. 저는 사실 지금 멤버보단 그 1차 황금기가 더 기억에 남아요.
맞아, 맞아.
지금은 약간 좀 과도기인 것 같아요.
만약 만수르가 맨시티를 판다면 맨시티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?
아, 판다면 근데 좀 흐트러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 근간이 없어지기 때문에.
아, 결국 맨시티의 근간은 돈이다.
그 뒷받침되는 게 있기 때문에 사실 저는 뭐 아게로도 실바도 남아줬지만 만수르가 없었다면 버텨줄 수 있지 쉽지 않지 않았을까? 구단주에 대한 신뢰도 있기 때문에 이런 좀 월클들이 맨시티가 휘청일 때도 남아주는.
영업 한번 해주세요.
아, 일단은 그 맨시티 팬을 하면은 속 썩이는 일은 별로 없어요. 가슴이 아프다거나, 아, 오늘 좀 막 정신적으로 피폐해진다거나, 챔스 말고는 없다. 그게 굉장히 큰 안정적으로 정말 즐겁게 축구 팬 할 수 있다. 한국 팬에 대한 지원이 굉장히 많아요. 그 막 수능이나 설날이나 대부분들은 다 그냥 안 하잖아. 그냥 멘트로만 퉁친다. 우리는 선수들이 직접 인터뷰하고 한국말로도 해주고, 막 최근에는 막 숀 라이트 필립스도 내한해서 한국 팬을 위해서 막 라이브도 해주고, 최근에 또 한국 팬들을 위해서만 배송비 무료
음, 음. 아,
어,
이벤트도 했어요. 왠지 모르겠는데 한국에 대한 지원이 굉장히 큽니다. 넥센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이제 한국 팬들이 팬하기 좋다. 마음 편하게 딱 축구에만 집중할 수 있는 유니폼도 이쁘고.
근데 네, 저희가 준비한 질문은 여기까지인데.
다음엔 누구죠?
지원도 좀 해달라고 해주세요.
지금 첫 시작은 제가 했지만 그 수많은 축구 팬분들을 만나서 인터뷰하는 컨텐츠를 좀 스토리를 들려주는 컨텐츠를 좀 하려고 합니다.
스토리를.
그래서 보시고 나도 좀 특이한 이력이 있다, 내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괜찮고, 아니면 누구를 좀 인터뷰했으면 좋겠다, 그런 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찾아가서 컨텐츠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조회수 100은 넘어야 다음 걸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100만 좀 넘겨주시면, 제가 1000명이 되니까 구독자가 10화만 봐줘도 100이 넘을 텐데 좀 봐주세요.
그치.
<laughs> 안녕.